자, 이곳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4층 유튜브 만천곤충박물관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만천의 큰 힘이 됩니다. 자, 이곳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4층 곤충표본 전시 판매장입니다. 아하, 자, 오늘은 바로 만천의 자랑 곤충 언박싱 시간입니다. 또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어디에서? 인도네시아에서 한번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가 크기가 적당한 크기입니다. 작지도 크지도 않은, 예, 칼 조심하시고요. 자, 오라. 아하, 그거 참. 자, 열었더니 와, 페리가 정말, 아틀라스도 있네.
페리가 또 아틀라스도 있네.
아틀라스 페리가 들어있는 건데 그냥 쏟아보죠. 뭐 여기다 살짝 일단 쏟아보겠습니다. 쏟아야지 이거 뭐 하나씩 하나씩 재가지고는, 예, 지난번에도 했듯이 뭐 도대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 바짝 대고요. 좀 더 대고 슬슬 쏟아서, 아, 우리가 전번에 그 뭐 아틀라스 뭐 70짜리가 뭐 없다고 그래서, 예, 그때 좀 시켰고, 느닷없이 또 스마트란티스가 쏟아지고요.
아, 예, 맞습니다.
뭐 이것저것 그냥 마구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자, 아틀라스하고 스마트랜시스가 지나가니까 그 밑엔 또 무슨 뭐야 이거.
뭐 암컷인데
참, 어떤 건 사슴벌레의 암컷들이 또 쫙 들어있습니다. 그러다가 이건 뭐야 또 코카소스 100짜리가 또, 100짜리가 또 나옵니다.
뭐 또
이거 뭐 무슨 기준이야 이거 도대체 무슨 기준이야.
아, 근데 진짜 뱅쿨로는 단각이 너무 많긴 하네요.
야, 예.
이런 애들이 너무 귀하다고요.
그러니까 이 100짜리 장치가 없어. 어떻게 된 게. 아, 정말. 아, 밑에는 또 전부 다 코카서스 잔센시, 아, 코카스라면 안 되지.
잔센시로
키론 잔센시가 들어있고요. 야, 진짜, 예, 장치 없다. 장치 없. 10이 이렇게, 야, 진짜 신기하다. 진짜 신기합니다. 아, 정말. 요번에 키론 원명아종을 좀 구입하니까, 예, 거기는 또 이 장치가 많더라고요. 자, 예전에 이게 귀했는데 지금은 너무 많이 수입해가지고, 예, 10짜리 이 단치가, 예, 단각이, 예, 예, 인기가 없습니다. 하여튼, 아, 이거 또 이게 동정은 되죠, 지금.
이게 뭐 된다고 뭐 주장하던데 누군가가. 어쨌든
이런 애들은 이제 오돈톨라비스 같기도 하거든요, 생긴 게.
어쨌든 이것은 이제 벵쿨에서 온 거니까 그걸 추정해서 동종을 좀 하면 될 것 같고요. 아하, 참 여기 장각이네 또. 어쨌든 밑에는 백이 꽤 많이 들어왔습니다. 백이 밑에 백이 잔뜩 있습니다. 그리고 예, 사슴벌레 암컷들도 잔뜩 들어오고 아틀라스 70도 들어오고 수마트렌시스 맨 위에는 페리 소형 막 그렇습니다. 자, 영상 속에 나오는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곤충 표본 언박싱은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에서 이러이러이러이러이러한 곤충들이 들어왔다는 소식입니다. 영상 속에 있는 곤충이 필요하신 분은 바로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곤충 표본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배. 아, 정말. 야, 뭘 또 많이 보내긴 보냈어. 이번에 들어온 것들은 무조건 건조기에 넣어서 좀 더 말리고 혹시 모를 수시렁이에 대비해서 전부 작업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통에 넣어서 건조기에 넣으면은 건조도 완벽하게 되고 또 혹시 모를 수시렁이를 또 전부 다 제거하는. 자, 그냥 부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살짝 들어서 뒤에 들어서. 자, 건조기에 다 넣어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쇠고리는 왜 집어넣는 거지 도대체?
약간의 위장이 되는 건지.
참나와. 아하, 그러니까 열쇠고리를 수입한다고 해서 아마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느낌에는. 참 정말 나한테 매일 그 뭐야 그거 얘기하더니만 다 그러면 가짜란 말인가? 어쨌든 자, 우와, 다양하다. 혹시 모를 수시렁이에 대비해서 건조기에다가 일단 들어온 것들은 먼저 다 넣어야 됩니다. 이건 건조가 끝난 거고요. 이렇게 건조기에 넣어서 혹시 모를 안 건조된 거나 수시렁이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